절벽길 다 밀어버려. 저리가! 저리가! 이십오 판은 좀 그런가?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다이아 일 저지해야죠. 아, 이거는 들고 있겠어. 음... 등반덱이요? 등반덱? 뭐 요새는 세이가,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등반만 생각하면 사실 어그로가 최고인 것 같아가지고 어그로 추천하기는 합니다. 그냥 그냥 해적 어그로, 뭐 거미 어그로 그런 친구들, 뭐 이거 정찰 이런 애들이 그냥 괜찮죠.
또 밑에 숨어있는 생명들을 들여다보세.
그냥 빨리빨리 게임 끝내는 게 제일 덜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가지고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괜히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제일 제일 좋아서. 자, 이건 아마 결의 같은 거 생각하고 저 주문을 좀 사용해 준 것으로 좀 보이고, 그치? 뭐 거미 같은 것만 돌려도 금방금방 올리긴 하죠.
얘들아, 어서 재단에 어서.
심심하지? 그래서 내가
좋아요. 이거 약간 이거 맨 나중에 쓰는 거거든요. 오케이. 이거 단체 사진이 하나 더 있으면 조금 섭섭할 것 같기는 해요.
사랑해.
고민 좀 했는데 그냥
그냥 답이 없네.
음, 아 근데 얘도 공격할 걸 그랬다.
어우 세상에.
결의 나이스 타이밍. 아 근데 이거 너무 나이스 타이밍인데 진짜? 세계 최강 나이스 타이밍. 음, 아 이거는 제가 좀 사기 쳤네요. 이거, 이거는 이, 이 포인트는 사기 인정. 공칠이공이삼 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사마나로 이거 이 뎀 때리려면 뭐 연회 막대기 뭐 그 조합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네, 이러면은 미포가 안 죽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바로 그냥 시트리아 나가주고 전체 공격하면서 미포 레벨업.
후회 자비도 없.
자, 여러분 공포 효과까지. 네, 이거 아까 전에 이기 안 뭐 다음 라운드 대몰락 맞지 않는 한 이길 것 같기는 한데 미포가 싫은가 보지. <laughs> 아이, 싫을 수 있지.
멋진 패션을 향해.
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
음, 다음에 뭐가 있나 이게? 있을까? 다이아 일은 바로 컷 해줘야 또 이제 한국인의 이 무서운 맛을 알고, 아, 내가 좀 더 부족하구나, 마스터를 가기 위해서는 어디를 올라오려고 절벽길 다 밀어버려.
이게 바로 빌지워터식이다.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어딜 기어 올라와. 야, 또 다이아 일인데? 또 세이가? 이것들이 단체로 어디 가서 약, 약, 먹, 약 먹고 왔는데 이거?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그니까 누가 다이아 일에 이거 세이가 풀었는데?
파도 밑에 숨어있는 생명들을 들여다보세.
여러분들 이거는 다음 라운드에 네네네, 아, 이거 미스포춘부터 다 할게요.
쏠 녀석이 없으면 도...
이건 여기서 결의 써야겠다. 아마 얘한테 뭐 쓸 거거든. 얘한테 뭐 무조건 들어오는 상황이라 이거는 정찰 효과 보는 게 무조건 맞을 것 같아요.
음?
오, 씨.
내 총 불을 내뿜.
두다다다다다다다. 근데 카드 하나 버리면서 쓴 거여가지고 스방 버렸죠 지금?
인내심을 기르게. 아, 이런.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킹쁘지 않습니다.
서두르렴, 공연 시작이다.
이거 써주고,
내려가 보자고. 모두 나한테 주목.
다음 라운드는 어쨌든 우리 미스포춘만 여기서 살면 되거든요.
제가 지켜드리죠.
이거 바로 써주고, 세나베이가도 괜찮습니다. 뭐 좋죠. 이것도 검증된. 근데 여기에 들어오면 좀 짜증나긴 하겠다. 이러면 도전자 다 쓰면서
폭력으로 다스려주지. 사랑해.
예, 다이아 일 포기. <laughs> 다이아 일이 그렇게 포기가 빠르면 안 돼.
행운의 미소가 나와.
아, 뭐 세이가만 세 번째 판이야. 미쳐버리겠네. 작물덱이요? 저 작물덱 원래도 안 썼습니다. 저는. 그리고 저는 항복 절대 안 해. 그저 완벽한 컨덱.
현상금 개시. 죽는데 돈이 뭐 필요해?
정찰이 살짝 유리하긴 하죠, 매치가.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
어... 전 이제 세이가 같은 친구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는 게임이 너무 오래 걸려. 자, 이거는 뭐 어둠 같은 거 빌드업 하거나 뭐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좋아요, 이거 여러분도. 네, 킨드비에고도, 근데 킨드비, 요즘은 어, 킨드비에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새는. 이거 내보내가지고 뭔가 이거 잡고 싶게끔 만들자. 베이가 나오니 아니면 룬테라 키워드요? 이번에 또 나올 텐데. 베이가.
나가 감으로써 인도하소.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제 게임하고 있습니다.
대가는 완벽엔 지름길이 없단다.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이쪽으로 가고
시작해볼까?
바로 다 달려주고.
이제 포기해.
이젠 포기해. 아직도 아리덱이 일 티어냐고요? 그 다음부터 패치가 없었으니까. <laughs> 패치가 없었어서요. 중간에 패치된 게 있었던가?
데마시아여, 집결하라!
이거는 그냥 드로우 보는 것 같은데? 배려하자. 아, 이게 일 마나만 더 써주면 좋겠는데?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그니까 얘 자르지. 이거는 여러분들 다음 라운드 그냥 이거 맞아주고 엘르마스 나간 다음에 갑시다. 인강 보듯이 보고 싶습니다. <laughs> 아이, 그냥 다 갈 수 있어. 이거 쓸 수밖에 없지, 그치? 쯧쯧. 끝났죠, 여러분들? 네. 그런 거 같네. 세이가 삼 컷. 근데 이게 원래 상성상 정찰이 좀 괜찮아가지고 음 너무 넘사기는 해. 이 매치는 룰루 악봉이, 근데 생각보다 뽀삐가 진짜 벽신되긴 했거든요. 생각보다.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 지금 이거 그냥 메타덱에 있는 거 다 주워온 거여가지고 우리 사일, 사사 그때만큼은 데마시아가 진짜 전성기라고 해도 누구도 아무도 반박 안 했는데, 그치? 좀 특이하네. 이것도 그냥 깡카드로 쓰네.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이거는 신난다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천천히 가겠습니다. 뽀삐 진짜 개구려. 여기서 뽀, 근데 여기서 뽀삐 나오면 살짝 귀찮겠다. 이러고 룰루야? 근데 여기서 룰루 나오면은 저 살짝 핸드가 꼬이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이 사코 친구들 나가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아니면은 그냥 사코 친구들 백기동씨 같은 거 하나 꺼내고 날씨로 도망가도 되기는 해요, 이거. 그러면 또 슈팅기 같은 게 걸리고, 이러면 룰루는 안 나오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바다는 비밀을 속삭여.
좋아요. 잘 나왔죠, 이 정도면. 저건 예상 밖인데? <laughs>
이단에게 자비란 없다.
아니, 이거는 좀 많이 예상 밖인데? 룰루 없었나? 아, 룰루 없구나. 징크스구나.
죄송해요.
<clears throat>
나와 내 표적 사이 그 누구도 가로막지 못해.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어디에 숨어도 우린 반드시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마음 간단히 먹어.
다 써야겠다 이거.
영광된 죽음.
길을 밝혀주지.
존나 이득 교환할 거면 이게 맞거든요 여러분들.
다시 받아.
이게 빛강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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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또 메크요들. 근데 덱 좀 특이하게 짜셨다 이 사람. 자기가 좀 만든 것 같은. 버리는 것도 존나 쌈박하게 버리고.
저만 믿으세요.
황방 약간 욕심 많이 난다 이거.
인내심이 완벽을 만드는 법.
<laughs> 저거 나 많이 해봐서 알거든? 미포랑 퀸 중에서 미포.
이제 안전해.
저거 이엑스씨 누르고 주문 올라오면 항복 누른다 마인드.
일단은 말이야.
아, 갱플세주? 갱플세주는 힘든데. 정찰 카운터요? 정찰 카운터 약간 탑방? 카릭방태온? 어, 맛, 맛 정, 약간 결집 있는 덱들 힘들어. 잠복도 힘든 편이. 잠복은 사실 저는 상성 모르겠어요, 점점. 그냥 씨.
너 같은 사람은 처음 봐.
오케이, 나이스죠. 그냥 잠복은 지가 족사기 치면 <laughs> 족사기 치면 되는 덱이라.
죽는데 돈이 더 필요해.
아, 근데 님들 이거 사 라운드에 뭐 나와야 되는데.
심심하지? 그래서 내가 왔어.
아, 다음 라운드 카드 진짜 중요하다 이거.
죽일 놈들이 자고 넘쳤군. 고대 몸을 좀 사볼 텐. 날 빼놓고 시작하면 섭섭하지.
아이씨, 어떻게 이걸 훔쳐가냐. 진짜 이 족 같은 새끼들은 진짜 없어져야 돼. 좆됐는데요 여러분들?
더는 못 봐주겠.
어디 뒤져볼까?
사랑해.
운명을 바꿀 순 없지만.
이건 여러분들 이제 기도컨 갑시다. 여기 두 발 뻗치면 내가 봐줄게. <laughs> 전부 다 일 만들어 버리기.
죽일 놈들이 참 넘쳤군.
아무튼 세포 없나? 아무튼 세포 없나? 아, 세포 좀 줘.